다이소 꿀템 이렇게 활용하면 꿀꿀템이 됩니다. 바로 소개합니다. 발바닥 모양 풋브러쉬, 이렇게 허리 숙일 필요 없이 손쉽게 발을 씻을 수 있는 꿀템입니다. 더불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벽에 붙여 등도 씻으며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손빨래를 하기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흡착이 있어 세면대에 착 붙이고 손빨래에 좋은 행주 전용 비누 이 소키 비누로 이 더러운 양말을 이렇게 빨면 기가 막히게 때가 지워집니다. 스테인리스 코너 식기 건조대, 이렇게 싱크대 코너에 올려놓고 수세미, 텀블러 건조, 아이들 약병까지 건조시키기 너무 좋습니다. 더불어 이걸 욕조 코너 선반에 올려놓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물이 고여 때 끼기 좋은 이 코너 선반에 이 코너 식기 건조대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중간에 공간이 생겨 물때 방지에 좋습니다. 여기에 후크를 걸어 다양한 물건을 걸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접히는 욕실 선반, 욕실의 코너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고 샤워기 거치대 사이에 설치해 사용하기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면대 이 수도꼭지 사이에도 붙여보세요. 그럼 자주 사용하는 비누나 핸드 워시를 올려놓기 너무 좋습니다. 물 빠짐에도 좋고 이렇게 선반만 빼서 세척하기에도 좋습니다. 후크 타입 다용도 보관망입니다. 양파나 고구마 등을 보관하기 좋은 망입니다. 여기에 비닐봉투를 넣어 보관하기도 너무 좋습니다.